안녕하세요. Nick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외 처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거랑 사실 비슷한 주제, 비슷한 맥락의 영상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 유효성 검증을 주제로 했던 영상인데, 이 영상의 그 요지가 뭐였냐? 제가 한 줄 요약했던 게, 최대한 빠른 순간에 한 번, 필요하다면 더 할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빠른 순간에 한 번 하자라는 게 이제 주 요지였거든요. 예외 처리도 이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예외 처리는 언제가 제일 빠른 순간인데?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잠깐 이야기하자면 유효성 검증의 경우에는 뭐 사용자의 입력이다 이러면 어, 뭔가 값이 넘어오는 순간이라고, 값이 넘어오는 상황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값의 형식을 검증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view, 그리고 값이 우리 규칙에 맞는지, 우리 정책에서 이걸 감당하기로 한, 핸들링하기로 한 값인지 뭐 이런 걸 파악하기 위해서는 비즈니스 계층까지 올라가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 저장되는 시점에서 막 체크를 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비즈니스 계층에서 우리가 다루기로 한 적절한 값인지를 파악해서 처리를 하자. 혹은 우리가 숫자를 받아야 하는데 문자가 넘어왔는지 이런 걸 파악하기 위해서는 view 쪽에서 하자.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예외 처리는 그러면 어느 계층에서가 제일 빠른 순간이냐라는 거죠. 특정 계층이라는 게 존재할 수가 있나요? 예외라는 게? 예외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예상 밖. 예외라는 <laughs> 말이 말 그대로 예상 밖인데, 근데 예상 밖에서 발생하는 건데 거기가 어딘지 어떻게 알아? 이런 이제 질문이 들 수 있는 거죠. 근데 제가 그래서 이제 그럼 이거 그냥 뭐랄까 무력하게 그냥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는 건가? 예외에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혼자 고민을 좀 해봤어요. 근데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정리된 내용을 이제 말해볼게요. 우리가 작성하는 코드가 있잖아요. 어플리케이션 코드가. 그리고 우리가 작성하지 않는 부분도 있어요. 외부. 이 외부에는 외부에는 뭐 사용자에게 interaction하는 입출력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데이터가 오가는 입출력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라이브러리, 우리가 사용하는 외부의 라이브러리 있잖아요. 외부 라이브러리가 있을 수도 있고, 뭐 API 콜이 될 수도 있겠죠. 타 시스템의 API 콜이 될 수도 있겠죠. 뭐 API가 아니더라도 하여튼 그 밖의 우리가 작성하지도 생성하지도 않은 무언가들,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우리 시스템에 영향을 주지만, 우리 시스템에서 다뤄지지만, 우리가 작성하거나 생성하지 않은 무언가가 우리에게서 들어오는 구간이 있다는 거죠. 여기서 들어가고 나가고. 그런데 지금 예외 같은 경우는 우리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거죠. 외부에서도 발생해서 들어올 수 있고 우리 어플리케이션에서 발생해서도 발생할 수 있다. 근데 이걸 통째를 묶어서 예상 밖이라고 생각하면 어려워요. 근데 잘 생각해 보니까, 잘 생각해 보면 우리 어플리케이션에서 발생하는 예외란 뭘까?를 생각해 보니까 이런 거예요. 우리가 작성한 코드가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예상한 요구 혹은 파악한 요구사항을 처리하는 코드예요. 그런데 거기서 예외가 발생한다? 예상한, 파악한 요구사항 외의 무언가 다른 경우의 수가 존재했다. 우리가 대응하지 못한 코드가, 우리가 코드로 대응하지 못한 경우의 수가 존재했다는 거죠. 그 말인즉슨 뭐예요? 그게 코드의 책임인가? 그건 요구사항 파악이나 설계나 하여튼 코딩 이전의 단계의 문제 아닐까? 요구사항 파악의 문제였다고 해볼게요. 미스가 난 거죠. 요구사항을 빠트린 부분을 예외로 처리한다? 우리 어플리케이션의 코드로 예외로 처리한다? 빠트린 요구사항을 try catch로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이상한 게 확실히 와닿죠? 여기서는 아리까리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이제 생각을 전개해서 나오니까 너무 이상하잖아요. 요구사항을 try catch로 잡는 게, 그게 요구사항을 <laughs> if else로 잡으면 잡았지 try catch로 요구사항을 처리하는 거는 그건 좀 정상적이지가 않잖아요. try catch로 잡을 뿐더러 뭐 예외를 뭐 throw 해가지고 이 예외가 발생하면 우리는 뭐 사용자에게 뭐 뭘 할 거야 뭐 이렇게 코딩을 한다? 그거는 좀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저희가 코드를 제대로 핸들링하고 있다고 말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예외라는 것이 발생한 것 자체가 정상 흐름에서 벗어났다는 걸 말하는 거니까. 근데 요구사항이라는 건 정상 흐름 안에 있는 거니까. 정상 흐름 안에 있는 걸 정상 흐름 밖에 있는 걸 표현하는 코드로 표현한다는 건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아니, 안 맞는다고 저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그러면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발생한 예외는 결과적으로 뭐냐? 버그다. 우리가 놓친 버그야. 발견했으면 어디서 발견했는지 빨리 파악해서 그냥 빨리 고쳐야 돼. 빠르게 고쳐야 할 대상이다. 그냥 그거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외부는 우리가 외부를 고치거나 빠르게 찾을 수가 있어요? 찾을 수는 뭐 코드가 우리한테 있으면 찾을 수는 있죠. 근데 코드가 없으면 그냥 우리는 사용만 하는 거예요. 외부 API call이야. 사용자야. 사용자를 뭐 우리가 제어할 수 없잖아요. 3만 넣으라고 했죠. <laughs> 뭐 1에서 10만 넣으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손바닥 대세요. 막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우리가 제어가 불가능해. 여기서 일어나는 일이야말로 비정상 흐름이에요. 이건 예외로 처리할 만하다. 이렇게인가? 띄어쓰기는 항상 어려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외로 처리할 만하다는 거죠. 사용자가 숫자 넣으랄 때 문자열을 입력했네? 외부 라이브러리가 read line 하라고 했는데 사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그냥 do nothing. 아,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네? 외부 API가 죽어가지고 응답을 안 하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는 우리가 제어할 수가 없다. 그렇게 행동하는 것들을 우리가 제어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비정상 흐름이다. 그러니까 그걸 예외로 처리할 만하다. 우리가 그것들이야말로 예외적인 상황이다라고 말해도 어색함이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빠르게, 다시 처음에 얘기로 돌아가 보면 우리가 가장 빠르게 예외가 발생할 거라고 예측할 수 있는 장소, 그 예측할 수 있는 구간이 어디냐? 여기에요.
예외 처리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가장 예외스러운 예외들을 걸러내기 좋은 곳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외부에서 발생하는 모든 케이스들을 다 예외 처리를 했어요. 근데 예외가 발생했네? 뭐 null point exception이 떴네? 우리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떴다는 거죠. 그러면은 빠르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 우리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null point exception이 발생했다. 그 말은 아까 여기서 어디에요? 우리가 아이고, 우리가 빠트린 요구사항이 있었다. 요구사항 케이스가 있었다. 코드로 그 요구사항이 뭔지 빠르게 파악해서 코드로 처리하게끔 한다. 수정한다. 코드를 수정한다. 이렇게 하면 처리 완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처리하면 그만이에요, 이건. 근데 얘는 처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처리할 수 없는 예외를 어떻게 handling 할 거냐. 이건 말 그대로 우리의 규칙, 정책, 이런 거에 달려 있다는 거죠. 지금 여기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 부분. 우리가 보통 여기 Javadocs 같은 것도 써 있기 때문에 외부 라이브러리나 저희 뭐, 그, 뭐야, 그, 이, 갑자기 JDK 이 기능들은 이렇게 써 있어요. 뭐가 발생할 건지. 지금 이 콘솔 같은 경우는 우테코에서 미션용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여가지고 없는데, 보통은 외부 라이브러리 쓰면 여기다가 이제 발생할 수 있는 예외 같은 게 다 써 있더라고요. 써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서 여기다 catch를 걸어 놓는 거예요. 다 걸려 있거든요. 다른 그 클래스도 그렇고. 여기서 우리가 대응을 하기로 하면 어떤 상황에서 발생한 예외인지를 그 맥락에 따라서 정책이 만들어질 수 있고 그 정책에 따라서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죠. 우리가 실패, 뭔가 값을 밖에서 받는 거에 실패했네? 그럼 그때는 이 예외를 터뜨릴게. illegal argument exception을 일으킬게. 라는 요구사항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처리를 한 거예요. 어떤 메시지를 던질게 라는 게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여기서 정책대로 처리를 한 거죠. 정책대로 처리를 한 거죠. 만약에 이걸 정상 흐름으로 되돌리고 싶네? 여기서 재입력을 받든지 아니면 뭔가 이 값은 뭐 기본값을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예외를 어떻게 보면 throw 되는 거는 이 예외 객체가 반환되는 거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위 상위 method로 예외가 돌아가는 거니까. 물론 정상 흐름 바깥이지만. 그러면은 우리가 예외를 던지는 대신에 return of 뭐 fail, 뭐 fail 해가지고 뭐 실패했을 때 기본값을 우리가 설정해놨다. 그럼 그게 돌아가게끔 한다든지 할 수 있다는 거죠. 예외 없어도 우리는 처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예외 상황을 우리가 인지했기 때문에, 외부에서 예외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걸 인지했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할 수가 있어. 마치 우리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발생하는 예외들인 것처럼. 이 어플리케이션에 발생하는 예외 뭐예요? 우리가 빠뜨렸던 요구사항이잖아요. 마치 외부에서 발생하는 예외를 우리 요구사항을 처리하듯이 정책을 만들어서 처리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때 처리하면 우리가 우리의 handling 안에 놓게 되는 거니까 할 수 있는 한 외부 자체를 우리가 handling할 수는 없지만 여기서 발생하는 것들을 우리가 정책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대응할 거야, 저렇게 대응할 거야를 미리 다 생각해 놨기 때문에 마치 제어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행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냥 여기에서 정책대로 한 대로 어플리케이션에서 처리해주면 돼요. 네, 그러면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 최대한 빠른 순간에 하자. 거기가 어디냐? 여기 사이. 우리 어플리케이션과 외부 사이. 이 외부 경계가 되는 그곳, 거기에서 처리를 하자. 그래서 이제 제목을 이렇게 뽑은 겁니다. <laughs> 사실은 외부에 대한 처리일 수 있겠다. 예외 처리는 사실은 어쩌면 외부에 대한 처리를 하고 싶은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바깥에, 이거 외에, 이 외부에 대한 처리를 하는 거 외에 아무 데서나 막 throw 한다든지 하는 거가 저 개인적으로는 합리적인 것 같지는 않아요. 저도 그런 코드가 있긴 있거든요. 보면은 막 그 주입받은 예외를 터트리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여기도 써놨죠. 정상적이지 않은 경우에요. 이거는 정상적이지 않은 경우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런 주석도 남긴 거고, 특별한 의미를 표현하기만, 반드시 특별한 의미를 표현해야 한다. 반드시 특별한 특정 목적의 exception이어야만 해야 한다라는 이제 그런 설명을 덧붙여 놓은 거예요. 왜냐? 여기서는 원래는 예외가 발생하면 안 되는 거니까. 근데 이거 왜 넣었냐? 요구사항에 있었어요. <laughs> 어떤 상황에서는 요거 발생시켜라. 이게 있었어요. 있었어가지고 이제 한 거고. 보통의 경우에는 외부에서, 아이고, 외부에서 이렇게 외부와 접점인 곳에서 처리를 하자라는 게 요지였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